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 뜻하지 않게 이렇게 아까 세 분 올렸는데 금방 또 판매 완료돼 가지고 저희 또 우리 회원분들이 <laughs> 또 팔아달라고 또 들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영상에 담거든요. 1번은 지금 변은 딱 두화변이에요. 두화변인데 이 명패를 잊어버렸었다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두화변으로 해가지고 지금 올리는 거예요. 자, 그냥 분갈이 하면서 지금 명패가 바뀌고 지금 없어져 가지고 한 촉인데 한번 신화도 하나 달렸다는 것 같아요. 그냥 보죠. 어떻게 생겼나. 이제 뿌리도 볼 겸. 뿌리는 통통하니 좋게 있네요. 깨끗하고 자마 하나 붙어 있고. 자, 잠깐만, 새 뿌리도 또 하나 나오고 있네. 자, 두화변, 1번 두화변으로 올립니다. 자, 사만잎도 보시고. 그리고 자, 2번 중투, 중투도 한번 털어볼게요. 자, 신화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두 촉, 신화까지 두 촉이고요. 뿌리 괜찮아요. 철사는 감아져 있는데, 뿌리는 괜찮아요. 배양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. 자, 중투고요. 입엽성 중투 같아요. 자, 그리고 3번도 중투예요. 이 처만잎이 이렇게 딱 울가져 가지고 요거 2번도 그러고 잎장도 좀 도톰하니 괜찮아요. 지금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. 이 뒤쪽에서 지금 이렇게 발전돼서 나온 것 같아요. 보시면, 자, 자, 그리고 뿌리도 한번 볼게요. 자, 뿌리 보시면은 뿌리는 지금 괜찮아요. 무르거나 그런 건 없네요. 다 딱딱하고 속에 꽉 차 있어요. 그리고 자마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있네요. 자마 하나. 자마 하나 붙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하고, 이게 3번이었죠? 3번 중투. 잠깐만요. 3번 중투, 그 다음에 2번 중투, 그 다음에 4번 중투예요. 4번 중투는 아주 극황에 아주 우수한 품종이네요. 이 정도면은. 자, 4번 중투도 한번 볼게요. 자, 뿌리는 이래요. 뿌리 좋고, 아주 좋네요. 자, 4번 중투고요. 가격은 이 영상 이렇게 보시는 영상 밑에 보시면은 이 글씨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설명 들어가 있고, 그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거기에 가격이 다 게시가 돼 있어요. 자, 그거 보시고, 자, 가격 보시고 이제 번호대로 이렇게 쭉 있으니까는 그렇게 판단하시고, 자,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 돼요. 몇 번 구매하신다고. 자, 다시 1번부터 두화변, 이게 12cm에 0.8 폭이 한 축에 자마 하나 붙어 있고요. 2번 중투, 이것도 6cm에 한 0.5, 그리고 신화까지 한 두 촉 돼요. 그리고 3번은 지금 한참 발전 중인 중투예요. 19cm에 폭이 0.9, 두 촉이고요. 아, 자마 하나 있었죠, 이것도. 그리고 이제 극광 중투, 이건 15cm에 0.6, 이것도 두 촉이에요. 두 촉이고, 아까 자마가 있었던가? 있었던 것도 같고, 자마도 있네요. 자마도 하나 붙어 있고. 자, 금액은 거기 있으니까요. 확인하시고 연락주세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